네, 안녕하세요. 다니고 캠핑카입니다. 해당 차량은 레스타 캠핑카예요. 15년식 10만 킬로고요. 차주님께서 직접 차량 가지고 오시고 저희한테 제작 맡겨주신 차량입니다. 외부 보시면은 이제 전 창문 다 카라반 창문 들어갔고요. 맨 뒤까지 다 카라반 창문 들어가고 반대편도 똑같이 카라반 창문 들어가고요. 레스타 같은 경우는 태양광은 천장 위에 2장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닝은 4.5m 플로캠프 들어가 있고요. 카라반 출입문 들어가 있고, 이쪽 이제 외부 샤워기, 그리고 이제 한전 충전할 때 주입구, 외부 220 12V 찍어 찍을 수 있고요. 실내 들어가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냉장고 전부 다 차주님께서 가지고 오신 물건들이고요. 앞쪽은 4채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그리고 U자리 커튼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화장실 가운데 레이아웃이고요. 4인 구조. 컨트롤러는 항상 저희는 똑같아요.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전원 올리시고 LED 인테리어 라이트 켜시면 불 들어옵니다. 가운데를 눌러주시면 전부 다 켜지는 거고요. 그리고 푸시 도어라 열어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수납장 돼 있고요. 엄청 이분 많이 가지고 오셨어요. 맥스팬도 직접 가지고 오시고 밖에 있는 스포일러, 무시동 히터, 물펌프, TV까지 다 가지고 오셔서 제작하셨습니다. 화장실은 보시면 샤워 커튼 들어가 있고요. 거울 들어가 있고 코너 세면대 원하셔서 코너 세면대 넣어드리고, 변기는 따로 없어요. 이분은 이동식 변기 쓰신다고 하셔서 이제 위에 보시면 화장실 맥스팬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침상이 조금 다른 차들보다는 많이 높아요. 이분이 낚시를 좋아하셔서 트렁크에 많이 물건을 싣고 다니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높고, 창문은 1200에 500짜리 가장 큰 창문이고요. 카라반 창문 들어가고, 레스타는 공조기가 뒤에 달려 있어서 에어컨이 뒤쪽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송풍구 다 들어가 있고요.
맨 뒤에도 이제 카라반 창문 들어가 있고, 이제 암마, 모기장 다 들어가 있고요. 서랍장은 이렇게 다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TV도 32인치 직접 가지고 오신 물건이고요. 보시면 이쪽도 다 터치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지금 여기 벽이 있어요. 이 벽이 있어서 이제 블라인드 치시면은 뒤쪽 공간과 앞쪽 공간 분리되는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이 상당히 넓고 깊어요. 이거는 이분이 따로 제일 큰 걸로 해달라고 하셔서 제작이 들어갔고, 보시면 서랍장 다 들어가 있고, 쭉 보시면 전기온수기 19리터짜리 들어가 있고요. 슬라이딩 서랍장을 이 자리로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냉장고는 직접 가지고 오신 거. 보통 이제 레스타는 제작을 하고 나면은 약간 뭐랄까 차가 대각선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천장은 카운티보다 조금 더 높게 보이고요. 이제 맨 뒤에 상부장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됩니다. 카운티는 이제 일자로 쭉 올라오는 반면에 레스타는 대각선으로 올라와서 살짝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화이트다 보니까 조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네, 보통 전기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 레스타는 차량은 많습니다. 카운티도 많고, 차량 문의나 제작 문의는 언제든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